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14장 8절에서 10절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루스드라에 발을 쓰지 못하는 한 사람이 앉아 있는데
나면서 걷지 못하게 되어 걸어본 적이 없는 자라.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듣거늘 바울이 주목하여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고 큰 소리로 이르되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하니 그 사람이 일어나 걷는지라.
할렐루야. 자, 오늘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이제 주아를 등교시키고 또 바로 교회로 왔습니다. 교회로 와서 이제 기도를 해야 된다 생각하고 기도를 막 하고 있는데 제 마음이 너무 좋은 거예요. 기도하니까. 그러면서 내가 오늘 하나님, 내가 오늘 여기서 기도하지만 내가 오늘 걸어가는 모든 동선에서 내가 기도하겠습니다. 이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성도를 위해서 내가 계속 끊임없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면서 그 하나님과 동행, 그 하나님의 임재를 막 느끼시는 너무 좋은 거 진짜. 제 마음이 너무 기뻤어요. 그리고 난 뒤에 아침에 이제 저희 어머님, 장모님 병원을 갔다 오고 난 뒤에 갔다 왔는데 하여튼 뭐 일이 좀 약간 꼬여가지고 좀 애매하게 됐는데 하여튼 잘 풀렸어요. 풀리고 난 뒤에 그 다음에 장모님이 이제 차 태워줬다고 고맙다고 뭐 시켜 먹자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날씨도 약간 더웠고 생각나게 뭐죠? 더우면 어떻게 알았어요? 여러분 이거 뭐죠? 뭐 여러분 제 미래를 갔다 오셨습니까? 제가 이래요. 맞아, 약간 더우니까 다음은 밀면 한번 해 먹든지 뭐 시켜 먹든지 해야 되겠네요, 진짜. 예, 밀면이 먹고 냉면이 먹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냉면은 시켰어요. 시켜서 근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시켜 먹는 음식이 요즘 참 이게 많이 발달해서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 잘 먹고 난 뒤에부터 느껴진 게 뭐냐면 냉면이 내 마음에 들어왔는지 그분이 들어온지 알 수 없는 번민과 어려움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더만 이제 약간 좀 쉬었거든요. 쉬고 난 뒤에는 분명히 나는 오늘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생각하고 주님께 내 마음을 드리고 주님만 생각하는 하루를 보내겠으면서 12시까지 너무 좋았단 말이에요. 12시에 냉면 이후에, 냉면 이상한 건 아닙니다. 제가 그의 마음을 뺏기고 난 뒤에부터 다시 줄이 안 잡아지더라고요. 나는 복음의 사상가로 내가 복음을 생각하며 주님의 임재를 체험하겠다고 얘기했는데 희한하게 그 냉면 이후로 6시가 될 때까지 주님이 진짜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옆 사람한테 얘기합시다. 주님 생각합시다. 자, 그러면 오늘 본문에 들어가서, 자, 오늘 본문에 보면 루스드라에, 자, 우리 첫 번째 지역이 어디였죠? 지도. 자, 첫 번째 우리 우리 지도 한번 떼주세요. 한번 이제 이게 처음에 구브로 맞아요. 자, 어디에서 출발하죠? 그렇죠. 안디옥에 출발해서 어디에 도착하죠? 맞아요. 더베에, 구브로에 도착합니다. 구브로에 도착하고 난 뒤에 그 다음에 밤발리아를 지나서 여기는 뭐 선교하진 않거든요. 지나서 어디에 도착하죠?
그렇죠. 비시디아 안디옥. 예, 안디옥. 그 다음에 어디 도착하죠? 이고니온. 그래. 어제 이고니온 얘기했죠. 이고니온 복음 전하고 난 뒤에 돌로 치는 어떤 일들이 있어서 도망쳐 나가는데 그 다음에 오늘 본문에 들어가는 곳이 루스드라에 도착. 루스드라. 어디 간다고요? 예, 드디어 루스드라에 도착하게 됩니다. 루스드라의 사건이 어마어마한 사건이 터지는데 어떤 사건이냐면 루스드라에 발을 쓰지 못하는 한 사람이 있는데 발을 못 쓰는데 심지어 나면서부터 앉은뱅이에요. 장애인지 장애인. 날 때부터 다리가 없던지 뭔지 잘 걷지 못하는지 아마 소아마비인지 어떻게 성경은 얘기를 말하지 않지만 잘 걷지 못하는 나면서부터 앉은뱅입니다. 그럼 여러분 이 고대 사상은 뭐냐면요, 그 집안에 자 앉아주세요. 그 집안에 그런 장애인이 태어나잖아요. 숨길 때가 많았어요. 버리든지 그런 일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그런 일이 버리든지 그러면 고아가 자연스럽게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더라도 집에서 있는 게 너무 부담스러워요. 왜냐하면 얘는 이 조상이 무슨 죄 때문에 된 거지 라고 생각한단 말이에요. 환경적인 요인 이런 생각 안 하고 사실 우리도 그런 생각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어려움이 그들 가운데 있는 상황 가운데 그는 버림받고 어려운 힘든 상황, 이방인이잖아요. 복음도 한 번도 안 들어봤습니다. 근데 9절에 보시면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듣거든. 바울이 그 회당에 가서, 회당이라 나와 있지 않지만 주로 회당에 갔기 때문에 루스드라가 작은 지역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회당에 그곳에서 말을 하는데 말하는 것을 듣는데 말하는 것을 듣는 것을 바울이 주목하여 봅니다. 주목하여서 바울이 그 청년을 봅니다. 청년인지 안 나와 있지 않지만 바울이 주목하여서 딱 보는 거예요. 앉은뱅이래. 바울이 누굴 봤다고요? 앉은뱅이를 딱 봤습니다. 봤는데 뭐냐면 구원받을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봤습니다. 할렐루야! 자, 우리에게 이런 투시의 은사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사람이 구원받는지 없는지 잘 알았으면 좋겠는데, 왜 바울이 주목하여 봤는데 그가 구원받은 믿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의 리액션과 그의 반응이, 그가 손들고 하는 아멘이, 할렐루야! 그가 하나님 앞에서 서는 그 말씀의 주목함이, 할렐루야! 바울의 소리를 듣는 청종함이, 예, 믿음을 받을 만한 그런 것들이 그에게 보이게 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사도 바울이 큰 소리로 일어나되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하니 그 사람이 일어난지다. 일어나 걷는지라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보면요, 진짜 스파크가 일어나는데 바울이 말하는 것을 그 사람이 쳐다보면서 집중하고 보고 있어요. 주일날 복음 제목이 뭐였죠?
네, 보고 따라가잖아요. 할렐루야. 예, 지금 바울이 말한 것을 보고 있는 이 사람이 하나님이 또 바울은 뭐죠? 본인이 설교를 하고 있는데 이 땡기는, 이 복음을 <laughs> 땡기는, 할렐루야. 예, 그 땡기는 사람이 눈에 딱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로 서로 보면서 뭐죠? 스파크가 터진 거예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러니까 보고 따랐습니다. 예, 이게 보는 것이 그래서 너무 중요합니다. 할렐루야. 예, 지금 우리에게 사건을 베푸신 하나님을 보셔야 됩니다. 예, 상황을 보면 마음이 어려워져요. 본인도 지금 다리가 어려우니까 그 말씀 들어서 한 푼 얻는 게 더 중요하잖아요. 근데 그거 한 푼 얻기보다는 믿음이 막 들어오니까, 할렐루야. 이 고생 언제 끝나나, 이 고난 언제 끝나나 이런 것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하니까 그 가운데 믿음이 막 들어오는 거예요. 근데 바울이 그를 주목하여 보았고, 예, 그 역시도 그 말씀을 청종하여서 듣기 시작합니다. 할렐루야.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의 역사로 드러나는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시선을 어디로 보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이 24시간 나에게 주어졌는데 어떤 믿음으로 서고 있습니까? 지금 바울은 하나님께 촉각이 돼 있으니까 24시간 대기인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설 자가 누군지 보고 그리고 그 땡기는 사람에게 답을 알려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리고 듣는 사람 역시도 복음을 들으니까 그 역시 믿음으로서 행위, 그것이 헌금을 낸 것도 아닙니다. 그 순간 마음을 드렸겠죠. 그 순간 그 마음을 드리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겠죠. 할렐루야. 그 걸음이 어떻게 되냐면 이 역사를 만들어냅니다. 오늘 이 시간 말씀에 집중하여서, 오늘 이 시간 말씀이 여러분 이끌어서 믿음이 무럭저럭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조민희 집사님, 뭐 하나 가져갔어요. 이게 젤리라도 하나 꼭 가져갔어요. 오늘 예, 왜 가져가라 얘기하냐면요, 제목에 믿음이 딱 들어가 있더라고요. 아, 예, 감사 제목에 믿음이 들어가 있어서 그때 읽을 때 바로 드릴까 말까 하다가 나중에 얘기할 때 드려야 할 때 생각해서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제목 적는 거 중요합니다. 여러분, 미래를, 과거를 맞추는 것도 중요하지만 미래에 하나님 내게 뭘 말씀으로 땡길까라고 적으세요. 제가 신기하게 한원 가서 항상 이게 물음표로 약간 이렇게 글을 써요. 그럼 그때마다 하나님 응답을 하시더라고요. 하나님 이거 주세요. 얼마 전에는 내가 진짜 영혼 구원해야 되는데 영혼 구원할 능력을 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얘기했는데, 제가 그 복음에 대해서 하는 진짜 복음을 전하는데 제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가 능력 달라니까 그날 제목이 영혼 구원은 1대1이요 얘기했어요. 와, 제가 얼마나 은혜 받는지 몰라요. 하나님 이거 내한테 주려고 그 영혼 구원 1대1이구나. 그래서 내가 그 1대1의 그 연결고리가 돼야 되겠구나 생각했어요. 그래서 원장님이 제게 안수를 빡 하는데 뭐냐면 믿음의 계곡은 영혼 구원이요 라는 거예요. 완전 그날 아무도 모르지만 내만 주인공이라 생각했어요. <laughs> 여러분 그 감사 제목 하나 적을 때도 그냥 와서 적지 마시고 기도해보고 물어보시고 적으세요. 그럼 제가 읽을 때 그 집사님이 그렇게 적었다 생각이 드니까 또 그 말씀이 딱 있으니까요. 그럼 오늘 제목입니다. 24시간 믿음대기요. 영광 출동이요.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혹시 그 레카차 보면요, 진짜 24시간 대기하고 있어요. 레카차 좀 좋은 차는 잠을 자게 돼 있어요. 사건 사고 터지면 레카차가 진짜 빨리. 여러분 가끔씩 고속도로 사고 터졌는데 차는 뭐 3중 충돌인데 레카차 4대 다 쓰던 거 본 적 많으시죠? 그 사람들이 막 대기하고 있어요. 전화 올 때 사고 났다 싶으면은 급히 가가지고 레카를 실 준비를 딱 하는 거예요. 24시간 믿음 대기요 영광 출동이요. 24시간 믿음 대기요 영광 출동이요. 24시간. 할렐루야. 지금 사도 바울이 24시간 딱 준비하고 있는 걸음 속에서 출동하게 되는데 이 앉은뱅이가 믿음인 것을 보게 됩니다. 할렐루야. 반대로 그 사람이 자기 삶 가운데 몇 푼이나 얻으려고 회당에 있었겠죠. 그 자리에 있을 때 그 말씀이 그에게 들리니까 그 역시도 그 말씀이 나에게 어떤 것을 줄지 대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 스파크가 일어나니까 그 사람이 일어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24시간 대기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여러분 믿음의 역사를 보게 됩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 와서 기도했는데 너무 기분 좋았어요. 그래서 저는 24시간이 아니었어요. 9시부터 한 12시까지 3시간에서 4시간으로 그 대기가 끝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꼭 오늘 누구한테 전화를 꼭 해야겠다. 아침에 기도하면서 아, 이번 내가 꼭 전화해야지 생각했는데 그 냉면 먹고 난 뒤에 그 다음에 저의 육에 원하는 대로 하다가 까먹게 되었습니다. 다시 오니까 기억이 나더라고요. 기도하면서 아, 나 연락해서 안 했고 아, 지금이라도 해야 되겠다 생각해서 전화드렸습니다. 전화드리니까 또 여러 가지 문제가 오늘 하루 종일 있었더라고요. 아침 일찍 전화해서 더 좋았을 건데 라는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는데 그러면서 제가 좀 걱정하지 마십시오. 우리의 어떤 미래와 일들은 잘 모릅니다. 나중에 양지중앙교회 제 목사님 얘기를 했어요. 양지중앙교회 목사님은 지금 목사님이시고 사역을 너무 잘하고 계신데 일전에 한번 얘기한 적이 있는데 그분의 청소년 때 꿈이 뭐였냐면 오토바이 수리공이었어요. 10대 때. 그럼 어떤 느낌 오죠? 10대 때 오토바이 탔다 안 탔다? 10대 때 오토바이 탔는데 뭐 괜찮은 애들 본 적 있으십니까?
별로 본 적이 없죠. 그렇지 않아요. 10대 때 걔가 그런 기동력이 있는 게 뭐가 필요합니까? 안 그래요? 그래서 자퇴를 합니다. 학교를 가지 않았어요. 학교를 가지 아니하고, 그리고 늘 이제 술과 담배로 찌달리게 살았어요. 그 아버지가 목사님이셨거든요. 담임 목사님이셨는데 아버지 새벽기도 끝날 때쯤 되면은 그는 이제 그 하루의 일정이 끝났는 거예요. 몇 번이나 아버지 이제 그 교회 계단에서 그렇게 누워 있다가 성도들은 새벽기도 나오면서 보고 본인은 또 마주치고 그런 일이 많았대요. 아버지 얼마나 부끄럽겠어요. 그죠? 사건이 안 터지는데 본인 말은 자기가 진짜 존경하고 참 멋있게 보이는 형님이 형수님을 태우고 오토바이 사고가 났다는 거예요. 오토바이 사고. 아, 그러면서 이건 좀 아니구나 생각하고 돌아서서, 그러고 난데 이제 회심하는 기회가 어느 순간 말씀이 그에게 탁 들어가면서 회심하는 기회가 일어나고, 그 회심하면서 본인 이제 목회의 길로 걷는 걸음을 뒤늦게, 아주 뒤늦게 걸어가서 저랑 같이 이제 신대원에 공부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린 걸음을 살았는데, 여러분 영광을, 그러니까 제가 이 얘기하는 거는 제가 낮에는 24시간 대기할 것처럼 보였어요. 저녁에 정신이 돌아오니까 하나님이 영광 돌릴 자리를 나를 인도해 주시더라고요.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는 우리 삶 속에서 24시간 우리에게 다 주어져 있잖아요. 그때 믿음의 대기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영광 돌릴 있으면 그때부터 기회 돌릴 때, 기회 있을 때 영광 돌리자고 얘기했잖아요. 그죠? 제목 있었죠? 그러니까 믿음의 대기에서 믿음으로 대기해가지고 영광의 출동을 하셔야 됩니다. 할렐루야. 베드로전서 3장에 보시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3장 13절. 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너희가 열심으로 선을 행하면 누가 너희를 해하리요?
네, 24시간 그 삶 가운데 열심으로 선을 행하면 누가 행하리요? 14절 보시면 그러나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면 복이 있나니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며 근심하지 말고. 우리가 두려워하는 것이 뭡니까? 상황적인 거, 재정이 눌릴 수도 있습니다. 저도 그렇더라고요. 재정, 뭐 카드값이라면 재정이 눌리기도 해요. 그런 근심이 내가 근심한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잖아요. 자녀들 때문에 근심될 때도 있습니다. 저희가 영어 학원을 하고 있는데 우리 애들이 초등학생 1학년들 많이 왔거든요. 우리 애들이 제일 못하고 있어요. 학원도 갑자기 염려가 되고 아이들도 염려가 되고, 그래서 오늘부터는 강압적으로 하기로 했습니다. 유리 혁이 똑바로 해야 돼. <laughs> 그래, 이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네, 이런 걸음들. 그리고 여러분 삶 가운데 1년에 많은 걸음들이 여러분 가운데 염려와 걱정과 고민으로 살아가게 만들잖아요. 그래서 나의 믿음이 오히려 믿음으로 대기하는 게 아니고 염려로 대기해요. 두려움으로 대기합니다. 재정 때문에 고민하기도 하고 미래일 때문에 고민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고민으로 나는 살아갑니다. 물론 뭐 수연생 같은 경우는 전혀 걱정 없이 주님만 바라보며 살지 않습니다. 예, 다 똑같아요. 우리 다 고민한단 말이에요.
그때 우리 믿음으로 대기하셔야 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뭐라 했냐면 두려워할 것을 두려워하지 말며 근심하지 말라. 근심하지 말래요. 하나님 근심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고 주님 바라보게 해달라. 주여 합시다. 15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온유와 즐거움으로 하라고 얘기합니다. 뭐라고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라잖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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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제 제목이 뭐였죠? 영혼을 살리면 다 열린다는데 제가 마지막 뭐였죠? 준비해랬잖아요. 마리아가 준비했다고. 마리아가 준비했고 아리마대 요셉이 준비했다고. 그래서 그렇게 그가 영혼을 살리는 길을 만들었다고. 여러분 오늘 뭘 준비했습니까? 지금도 준비하라 얘기하잖아요. 영혼을 살릴 때 네가 무슨 말을 할지 네가 묻는 거에서 네가 선을 열심히 행해. 근데 사람들이 고난이 있을지 몰라도 네가 계속 열심히 선을 행하면 그 선에 대해서 물어본 자가 있으면 여러분 네가 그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라고, 준비하라고, 준비하라고 합니다. 여러분 뭘 준비합니까? 잘 준비합시다. 그래서 여러분 돌아가서 그냥 이 예배를 끝내지 말고 내가 뭘 준비해야 될지 나누시고 내가 뭘 준비해야 될지 고민 좀 하세요. 그러면 5절 11절 한번 읽어봅시다. 11절 본문 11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무리가 바울이 한 일을 보고 루가오니아 방언으로 소리질러 이르되 신들이 사람의 형상으로 우리 가운데 내려오셨다 하여.
그래서 12절요.
바나바는 제우스라 하고 바울은 그 중에 말하는 자이므로 헤르메스라 하더라.
지금 이게 뭐 바나바를 제우스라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신이 갑자기 앉은뱅이가 큰 소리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일어나라니까 벌떡 일어나니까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깜짝 놀란 거예요. 이거는 제우스가 왔다. 근데 이 그리스 사상이 다 있었고 신들이 있었다 얘기했단 말이에요. 그리스 혹시 그리스 신화 책 읽어보면요, 신이 인간으로 변해가지고 와서 뭐 인간이랑 사랑을 나누기도 하고 그리고 그 사랑을 나누기도 하고 아니면 전쟁을 일으키기도 하고 여러 가지 신이 했다라고 얘기한단 말이에요. 거기서 보시면 뭐라 얘기냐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한 명은 뭐라? 제우스. 제우스는 신 중에 왕이죠, 왕. 제일 싸움을 잘하는 사람, 제일 능력 있는 사람. 근데 그것을 바나바, 아마 바나바가 체구도 있고 좀 멋있어 보였나 봅니다. 그래서 그렇게 얘기하고 그 다음에 바울을 보면서 뭐라 하냐면 헤르메스. 바울이 그렇게 했지만 그래도 그렇게 좀 멋있어 보이고 이런 게 아니었던 것 같아요. 헤르메스라 얘기하면서 이 둘에 대해서 칭찬을 아끼지 아니하며, 여러분 같은 경우 그런 사상이 있어요. 내가 그런 사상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 사상이 있으니까 옛날에 우리나라가 어떤 있었냐면요, 남한산성 아시죠? 남한산성 그 병자호란 때 청나라가 쳐들어오잖아요. 맞나요? 병자호란 맞죠? 청나라 쳐들어온 거. 청나라 쳐들어올 때 그 왕이 도망가서 남한산성에 머물게 됩니다. 근데 굉장히 추웠어요. 52일, 53일 정도 있었는데 굉장히 추웠단 말이에요. 엄청 추운데도 불구하고 그들이 전쟁에 이기게 해달라고 하면서 뭘 지내냐면 제사를 지냅니다. 온조왕인가 그래서 그 신라 때 백제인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거기에 제사를 지냅니다. 그 사상이 뭐냐면 이 전쟁을 이기려고 하면 어떤 신이 와야 되는데 우리 조상에 있는 어떤 신이 도왔으면 좋겠다고 제사를 지냅니다. 어려움이 있을 때 사상이 그런 거예요. 사상이. 자, 우리 복음의 사상가가 돼야 되는데 지금 그들의 사상이 뭐냐면 이 지금 제우스 그리스 로마 신화에 그들이 꽉 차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였던 거죠. 제사를 지낸 나라니까 조상이 도와줘야 되는 거예요. 조상한테 그 남한산성이 둘러싸였을 때도 그 청나라에 쭉 둘러싸였을 때 그때도 뭐 하냐면 너무 추웠고 양식이 없었단 말이에요. 그 양식으로 지금 경비를 쓰고 준비해야 되는데 그렇게 안 하고 그 제사를 지낸다고. 제사를. 사상이 그래. 사상이. 그들의 사상이 이런 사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신이 지금 현현했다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 얘기냐면 그 다음 절 보시면 다 같이 읽어보세요. 시작.
이후에 제우스 신당의 제사장이 소와 화환들을 가지고 대문 앞에 와서 무리와 함께 제사하고자 하니.
자, 봅시다. 제사를 지냅니다. 제사를 또 지내려고 하니까 지금 뭐 사도 바울 입장에서는 제사를 자기 앞에 지내려고 하는 거예요. 그때 사도 바울이 한 말이 있어요. 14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두 사도 바나바와 바울이 듣고 옷을 찢고 무리 가운데 뛰어 들어가서 소리질러.
소리를 지릅니다. 옷을 찢고 그 다음 뭐 한다고요? 무리 가운데 들어가서 제사상을 엎으면서 소리 질러서 이르되 여러분이 어찌하여 이러한 일을 하는가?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전 사람이라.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 돌아오게 함이라 라고 얘기합니다. 할렐루야. 그가 어떻게 말할지 기억하고 있었던 거예요. 이방인에게. 그래서 너희들이 이렇게 제사 지내면서 뭐 이렇게 수고하는 거 하지 말라고. 천지를 만드신 바다를 만드신 여호와께, 이 모든 걸 만드신 여호와께 돌아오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는 철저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가 옷을 찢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하나님이 원하는 답을 딱 찾아갑니다. 그렇게 되시기 바랍니다. 24시간 영광 출동해서 24시간 24시간 그가 뼛속까지 섬긴 거야. 내가 이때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한다라고 마음에 깊이 새기고 난 뒤에 그리고 그것을 바로 선포합니다. 그가 진짜 믿음을 대기한 것을 영광으로 출동으로 마무리 지어갑니다. 마침표로 찍는단 말이에요. 야곱을 보십시오. 야곱은 에서를 피해서 라반의 집에 있다가 이제 돌아오게 됩니다. 근데 돌아오기 전에 하나님 그에게 뭡니다? 돌아가라. 베델로 돌아가라. 네가 원래 약속했던 베델로 돌아가라 해서 돌아가는 걸음을 걷습니다. 가다가 마하나임 하나님의 두 캠프 군대를 만나게 되고 보증을 받습니다. 근데도 두려워가지고 그 얍복강 나루터에서 그렇게 내게 복 달라고 기도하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이 지나가면서 씨름해서 복을 얻어냅니다. 그 실제 에서를 봤을 때 에서가 뭐냐면 에서가 서로 부둥켜 안고 울고 마음 서로 아파하며 조이며 모든 것이 아주 아름답게 끝납니다. 그리고 창세기 33장에 보면 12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에서가 우리와 떠나자 내가 너와 동행하리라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13절에 12절 13절에 야곱이 우리 애들 또 너무 빡시게 왔고 다 힘들게 왔으니까 좀 쉬었다 가겠습니다 라고 얘기해요. 그리고 아름답게 헤어지는데 문제는 뭐죠? 16절 읽어보겠습니다. 16절 17절 읽겠습니다. 시작.
이날에 에서는 세일로 돌아가고 야곱은 숙곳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집을 짓고 그의 가축을 위하여 우릿간을 지었으므로 그 땅 이름을 숙곳이라 부르더라.
지금 어디 갔죠? 원래 어디 가야 되죠? 그래서 지금 어디 갔죠? 예, 세겜인데 세겜 근처 숙곳인데 영광을 이게 가리는 거. 영광을 돌려야 돼. 하나님 내가 이런 일 때문에 함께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얘기했는데 막상 그런 일이 터졌을 때는 뭐하죠? 내 걸로 취하는 거예요. 지금 베델로 가야 되는데 내 걸로 취하면서 숙곳에 집을 짓고 머물기로 결정합니다. 이게 범죄로 연결되고 이게 우리를 망하게 만들며 이게 하나님 걸 도적질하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께 다짐한 것들 있잖아요. 소원을 악할지라도 갚아라 얘기했는데 하나님께 다짐하고 내가 이런 일을 하겠습니다라고 결정한 것들 있잖아요. 그 결정 앞에서 우리가 서야 되는데 그 결정 앞에서 하나님께 뭔가 들어주면은 바꾸는 거예요. 이렇게 해도 되겠지, 저렇게 해도 되겠지 라고 얘기하면서 그 영광을 어떻게 하죠? 일대 뺏어가는 거예요. 요게 뺏는 거예요. 요게 뺏는 거. 내가 하나님 앞에서 약속한 거잖아요. 하나님 앞에서 내가 들으니까 말했잖아요. 근데 상황상 보니까 아닌 것 같아. 어떤 일상 보니까 이건 아닌 것 같아 라고 스스로 판단하고 아닌 것 같은데요 라고 얘기합니다. 이게 소원을 악할지라도 갚아라 얘기했는데 안 갚는 게 영광을 빼앗는 겁니다. 물론 악한 거에 대해서 뭐 저 다 갚아라 뭐 현대에 와서 그렇게 다 얘기할 수 없지만 그래도 이것 때문에 누가 마음이 상하면은 여러분 죄예요.
이것 때문에 어떤 일이 내만 그러면 괜찮은데 나 말고 다른 사람 손해본다면 이것이 죄예요. 어려움을 가지게 됩니다. 안 좋은 길로 가게 됩니다. 여러분이 여러분 삶 속에서 영광을 뺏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래도요. 아, 모든 영광 주님께 이런 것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전에 하나님 내게 들어주시면, 아니면 하나님 내가 하나님 말씀 앞에 이렇게 결정했습니다 라고 결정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상황상 보니까 아니란 거예요. 그때는 맞았는데 지금은 아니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것이 그냥 혼자만의 일이면 혼자만의 해결하면 되는데 사람이 엮였어. 그래서 그러면 또 어떻게 되죠? 영광이 또 가려지는 거예요. 가려지는 거. 그게 가려지는 거예요. 어제 뭐랬죠? 영혼을 살리면 다음이 열립니다. 영혼을 살리면 다음이 열리는데 본인의 했던 건 영광을 돌리지 않는 그 걸음 속에서 다른 사람이 상처받으니까 어떻게 되죠? 영광이 가려지고 사람은 살지가 않고 어려움의 나락은 계속 갑니다. 여러분 그런 거 있는지 아닌지 스스로 살펴보십시오. 야곱 그렇게 어떻게 되죠? 이곳에서 사랑하는 딸 강간당하죠. 그죠? 세겜 추장과 또 한판 붙어가지고 세겜에 있는 사람들 다 죽입니다. 엄청난 살인사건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사방에 동맹이 있기 때문에 그가 죽을까 싶은 엄청난 위협이 그들에게 모여들게 됩니다. 이게 두려움이에요, 여러분. 결국은 하나님 앞에 약속을 지키지 않으니까 엄청난 두려움이 그를 사로잡게 되고 망하는 길로 이끌게 됩니다. 영광 돌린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영광에 출동하셔야 됩니다. 예, 시편 115편 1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영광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오직 주는 인자하시고 진실하심으로 주의 이름에만 영광을 돌리소서.
진실함으로 주의 이름만 영광을 할렐루야. 여러분 영광 돌린 걸음에 딱딱딱딱 들어가십시오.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 온전히 드리세요. 할렐루야. 네, 그 자리가 어딘지 찾아가셔가지고 하셔야 돼요. 시편 40편 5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행하신 기적이 많고 우리를 향하신 주의 생각도 많아 누구도 주와 견줄 수가 없나이다. 내가 널리 알려 말하고자 하나 너무 많아 그 수를 셀 수도 없나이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 여러분 보십시오. 주의 행하신 기적도 많고 우리를 향하신 생각도 많고 누가 견딜 수도 없습니다. 내가 널리 말하고자 하나 너무 많다, 너무 많다는 거. 여러분 삶 가운데 이걸 막 아까 얘기했잖아요. 누군가 나에게 말할 것을 말하려고 하면 내가 준비하라 얘기하잖아요. 준비. 이게 대기예요, 대기. 그리고 준비했을 때 하나님께 어떤 셀 수 없는 것을 말할 때 하나님 영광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